자, 우리 대표팀 자, 공격에서 득점이 좀 더 필요한데 자, 다음 공격 때 한번 기대해 보죠. 자, 아랍에미리트가 오늘 강력하게 저항하고 있고 지금은 앞서고 있습니다. 자, 이 흐름을 끊어야 되는데요.
그렇죠. 손수비 좋았고 바로 봐야죠.
가로채기 성공. 앞에 뛰고 있는 장동현 잘 봤습니다. 1대1 장동현 슛골. 6대6 동점. 자, 발빠른 장동현 그리고 수비가 되니까 또 이렇게 금방 또 득점을 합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처럼 손수비 아주 좋았고요. 쉽게 또 득점할 수 있는 완성공이 나왔습니다. 지금 이 볼로 인해서 앞으로 계속 쉽게 볼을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